안녕하세요. 워크닉 전도사 호몽입니다. 참고로 호몽이란 호랑이의 꿈이란 뜻입니다. 제가 범띠에다 이름에도 호랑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호랑이는 곧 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호몽은 제가 메타버스나 유튜브에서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사용하는 아바타 닉네임이자 저희 캠핑카 이름이기도 합니다. 먼저 워크닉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혹시 워크닉이 뭔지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힌트는 두 단어의 합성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워크닉은 워크하고 피크닉의 합성어입니다. 이 워크닉은 제가 십여 년 전에 만든 말인데 지금부터 왜 워크닉을 만들고 사용하는가에 대해서 설명할 테니 여러분들도 이 단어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지금보다 조금 더 행복하게 살았으면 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스마트 공장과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전에 아산에 있는 회사에 장비를 설치하는 건으로 출장을 간 적이 있습니다. 직원들은 설치를 위해 사전에 출발을 했고 저는 작업을 감독하고 부수적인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 내려간 것입니다. 그날 저는 평소 타고 다니는 승용차가 아닌 캠핑카 호몽을 타고 아산으로 출발했습니다. 즉, 저는 일을 하러 가면서 여행할 준비를 같이 하고 출발한 것입니다. 장비 설치는 목요일에 시작해서 금요일에 끝나는 일정이었습니다. 제가 미리 담당자와 협의하여 이러한 일정을 맞췄던 것이죠. 한 주일의 업무는 금요일이면 종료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사전에 아내와 천안 아산역에서 만나자고 약속을 하고 출장을 시작한 것입니다. 금요일 오후에 아내가 케이티엑스를 타고 아산으로 내려와서 저를 만나 단풍으로 유명한 아산 곡교천 은행나무 길에서 시작하여 서산 해미읍성, 고창 선운사, 고창 읍성을 여행하는 일정을 같이 한 것이에요. 이렇게 제가 얼마 전 실행했던 경험을 이야기했는데 이게 바로 워크닉이에요. 일도 하고 소풍도 가는 이런 것. 일부러 제가 일을 하고 난 뒤 주말에 따로 여행을 하려면 별도의 시간과 경비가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을 하면서 미리 주말 여행 계획까지 같이 잡아서 움직이면 시간과 경비 절감이 많이 되는 거죠.
특히 수도권에 살면서 주말에 외지로 여행을 가려면 항상 차가 막히니까 여행을 시작하기도 전에 스트레스가 쌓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저와 같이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움직이면 여러 가지가 절감이 되고 여행의 즐거움도 배가 된다고 할 수 있죠. 또 하나의 예를 더 들어볼게요. 저는 가끔 스마트 공장 업무와 관련해서 기술 닥터로 컨설팅 일을 하기도 해요. 한 번은 경산에 있는 회사에서 저한테 컨설팅 의뢰가 들어왔는데 일정을 협의하기 전에 생각해보니 제가 사는 곳이 수도권이라 상대적으로 먼 거리인 포항이나 영덕 쪽으로는 자주 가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아, 경산 잘됐다. 이번에도 출장 간 김에 여행을 또 해야 되겠군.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회사에 가능하면 금요일에 컨설팅 일정을 잡아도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보고 괜찮다고 하길래 앞에서 이야기를 했듯이 캠핑카 호몽을 운전해서 경산으로 출발을 했죠. 제가 약 세 시간 정도 컨설팅을 하는 동안 아내는 주변을 둘러보다가 다시 합류해서 포항하고 영덕, 주왕산 등을 여행하면서 영덕 대게도 먹고 주왕산 근처 딸기 약수물로 조리한 닭백숙도 맛있게 먹었던 추억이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이렇게 일을 하면서 평소에 좋아하는 여행을 하면 기름값과 시간도 절약하고 도로 정체 상황도 피하면서 다닐 수 있으니 여러모로 행복한 거죠. 자, 그럼 저와는 근무 환경이 다른 일반 직장인들은 어떻게 워크닉을 활용하면 좋을까요? 저는 아침에 출근을 할 때 아내에게 오늘도 소풍 잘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나옵니다. 분명히 일을 하러 출근하는데 소풍을 다녀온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한테는 일이 곧 소풍이라서 그런 것입니다. 출근을 해서 직원을 만나는 것도 저한테는 소풍의 과정이고, 업체를 찾아가 관계자들을 만나 미팅을 하는 것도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일을 만나는 즐거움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항상 이러한 상황을 소풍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해요. 어릴 적 소풍을 가기 전에 설레이던 추억 한두 개쯤은 대부분 가지고 있지 않나요? 그래요. 분명히 직장생활은 말도 안 되는 억압도 있고 스트레스도 있습니다. 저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시간들조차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단 소풍 갈 때처럼 직장에서조차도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많은 것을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직장을 향하는 발걸음이 아주 행복하게 되니까요. 직장 생활을 소풍 가는 마음으로 즐겁게 변화시키는 것은 여러분한테 달려 있습니다. 업무 시간에 딴 일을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마음으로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직장 내에서 동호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조금 규모가 있는 회사에는 댄스, 노래, 탁구, 배드민턴, 볼링, 당구 등 다양한 동호회가 있으니까요. 이런 취미생활을 같이 하는 동호회가 있고 내가 그 그룹원이면 직장생활이 좀 더 즐겁지 않겠습니까? 만약 동호회가 없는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분이라면 스스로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같이 활동하는 회원을 모집해 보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주위 동료들에게 이런 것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라고 제안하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워크닉 활동이 되는 거예요. 회사가 만들어주는 시스템에 들어가서 즐길 수도 있지만 내가 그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께 또 다른 단어 하나를 이야기해 볼게요. 워라밸이란 말 들어보신 분 많으시죠? 워라밸, 많이들 아는 단어잖아요. Work, life, balance. 네, 맞습니다. 워크와 라이프 그리고 밸런스. 그러니까 이것은 일과 생활의 균형을 맞춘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많은 회사들이 퇴근 시간 후에 야근을 하라 또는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도 나와서 특근을 하라 이런 지시를 하는 게 다반사였는데 요즘은 이런 게 많이 사라졌어요. 제 주변에서도 이러한 변화를 자주 목격하고 있어요. 저희 사무실은 여러 회사들이 입주한 구 층 건물에 있는데 오후 여섯 시만 되면 엘리베이터를 타기가 너무 어려워요. 다들 기다렸다는 듯이 여섯 시 정각이 되면 대부분 회사 직원들이 엘리베이터 앞에 한꺼번에 서 있거든요. 야근을 하던 문화가 요즘은 거의 사라진 거죠.
어쩌다 주말에 나와보면 거의 대부분 회사 사무실 전등이 꺼져 있어요. 요즘 문화가 이러니까 퇴근 후에 나가서 친구들을 만난다든지 취미생활을 한다든지 학원에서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게 충분히 가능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일과 개인 생활을 엄격하게 구분하는 워라밸이 이제는 일반화되었다는 거죠. 자, 근데 또 워라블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워라밸이 아니고 워라블, 불, 워크하고 라이프는 알겠는데 블은 또 뭐죠? 블로그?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블렌딩이란 말 잘 알죠? 블렌딩, 즉 섞는다는 말이잖아요. 술을 마셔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보통 블렌딩이란 커피나 위스키 같은 음료에서 다양한 맛을 내기 위해 여러 가지 원료를 섞는다는 말이잖아요. 어떤 것에 뭘 섞는다는 거예요. 워라블은 워크와 라이프를 섞는다. 즉 일과 생활을 잘 융합하자는 말이랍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 워라밸과 다르게 워라블은 업무와 일상생활의 적절한 조화를 추구하는 생활 방식을 말하는 거예요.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거치면서 재택근무를 하는 회사가 많이 늘어나게 되었어요. 이러한 현상에 발맞추어 사람들이 워라밸을 선호하는 추세로 전환되고 있어요. 일을 단순한 경제활동 수단으로 여기지 않고 업무 시간 외에도 업무와 연결 가능한 취미생활을 하면서 커리어를 쌓아 일을 자아실현 방법으로 변화시키자는 것이죠. 그런데 워라블, 이게 앞에서 제가 이야기한 것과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요. 워라블이 바로 워크닉이에요. 워라블 하면 뭔가 단어가 좀 어렵게 들리죠. 워크닉이 훨씬 쉽게 다가오지 않나요? 몇 년 전 삼성경제연구소에서 만든 자료를 보다가 처음 워라블이란 단어를 발견했어요. 그런데 워라블을 설명하는 글을 읽다 보니 그게 바로 워크닉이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워크닉은 제가 워라블을 만나기 훨씬 전부터 만들어서 사용하던 단어거든요. 그래서 그 순간부터 저는 주위 사람들에게 워라블이라는 단어보다는 워크닉을 알리는 전도사가 된 거죠. 결론적으로 워라블이든 워크닉이든 우리는 삶이 좀 더 행복하게 될 수 있도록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즐거운 일들을 많이 만들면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무조건 행복합시다.